안녕하세요. 짱쌤 영어 장현호 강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하고 재밌고 신나는 유용한 영어회화 도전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하고 학습할 내용은 연인들 간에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영어회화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너에게 완전히 반했어. 너에게 한눈에 반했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해보실 때가 있죠? 있나요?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여러분, 그, 여러분 crush라는 단어 알고 계십니까? crush, crush, crush. 이 단어가 원래는 그 으깨다, 으스러뜨리다 할 때 쓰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첫눈에 반하다, 강렬한 사랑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I have a crush on you 하면 너에게 한눈에 반했어요. 완전히 반했어요 할 때 쓰는 영어가 되겠죠. 뭐 청소년들이 연예인들한테 막 한눈에 반하다 할 때 쓰는 영어 회화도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I have a crush on 뭐 어떤 연예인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재밌죠 여러분들? I have a crush on you. I have a crush on you. 자, 따라하세요. I have a crush on you. I have a crush on you. I have a crush on you. 됐습니까? 그러면 이제 다음 거 들어갈게요. 정말이야, 진짜야. 진짜 너 좋아해. 어, 요 문장에서는 진짜 너 좋아해. I really like you가 메인이 아니라 정말이야, 진짜야. 요게 메인입니다. 여러분들 정말이야 하면 여러분들 뭐가 떠오릅니까? Really가 떠오르시죠? 근데 really 이렇게 안 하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건 바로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I'm telling you. 너한테 말하고 있는 중이야. 나 진심이야. 진짜야. 정말이야. I'm telling you. I'm telling you. I'm telling you. 그래서 이 문장을 두 개를 완성하면 I'm telling you 그리고 I really like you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I'm telling you I really like you. I really like you. 요것도 like you, like you 이러시면 안 돼요. 여러분 짱쌤 영어 영어회화 도전천이 좋은 이유가 뭘까요? 네, 발음도 정리합니다. 영어 발음 like you가 아니라 you 발음이 들어가죠? Like you, like you, I really like you, I really like you, I really like you 이렇게 안 합니다. I really like you. 자, 이제 처음부터 들어갈게요. 자, 정말이야. 진짜 너 좋아해. 어떻게 하죠? I'm telling you, I really like you. 되셨습니까? 그러면 장난치지 마 이런 영어 회화를 어떻게 할까요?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어떻게 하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들어갈게요. 짱쌤 영어 이것만은 해서 pull my leg라는 영어 회화를 드릴게요. Pull my leg. 내 다리를 잡아당기는 거죠? 여러분 보통 장난칠 때 막 다리 잡아당기고 막 그럴 때 장난친다고 얘기하시죠? 그럴 때 장난치지 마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Stop Pulling my leg이요. Stop pulling my leg, stop pulling my leg, stop pulling my leg. 내 다리 잡아당기는 거 그만해. 됐죠? 장난치지 마 할 때 쓰는 영어회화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하나만 더 드릴게요. 약 올리지 마. 나 갖고 약 올리지 마. 야, 나 너 진짜 좋아해. 나 진심이야. 약 올리지 마. 할 때 쓰는 영어회화 Don't tease me. 이렇게 하면 되겠죠? Tease라는 단어가 약 올리다 할 때 쓰는 영어회화입니다. Stop pulling my leg. Don't tease me. 되셨습니까? 그러면 이것만으로도 여러분들 영어회화 하나가 나왔죠? Hey, you know what? I'm telling you, I really like you. Hey, don't tease me. Stop pulling my leg. 이렇게 하시면 멋진 영어 회화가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배웠던 영어 회화도 일상적으로 많이 접할 수 있는 그런 영어 회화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영어 회화, 이러한 영어 회화 도전 천이 천 개가 모였다 생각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영어 회화 잘할 수 있어요. 그렇죠? 거기다가 뭐 짱쌤 영어가 드리는 왕초보 영어 패턴까지 하면 여러분들은 왕초보도 영어 회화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것도 백 퍼센트 여러분들이 익숙하게 만들려면 복습을 하셔야겠죠? 자, 복습 들어갑니다. 너에게 완전히 반했어. 자, 강렬한 사랑, 첫눈에 반함이란 하나, crush. 그래서 너에게 완전히 반했어. 어떻게 한다? I have a crush on you. 그렇죠? 정말이야. 진심이야. 진짜 너 좋아해. 어떻게 하죠? 정말이야. 너한테 말하고 있어. I'm telling you, I really like you. 되셨습니까? 다시 한번. I'm telling you, I really like you. 되셨죠? 장난치지 마. 장난치지 마. 야, 농담하지 마. 장난치지 마. Stop. Stop pulling my leg 또는 don't tease me, don't tease me, don't tease me. 오케이? 오늘의 영어회화 도전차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어회화를 잘하는 비법, 열심히 신나게 떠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반복 학습하셔야 합니다. 수고하셨고요. I will see you next time.